성형외과 전문의 닥터엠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구일입니다. 최근 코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미용의료기기 혹은 미용 관련주가 상당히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에이피알이라는 주식은 어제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해버렸네요. 지금 상당수의 미용의료기기 회사들도 상당히 좋은 주가 흐름을 보입니다. 대내외적인 분위기가 상당히 좋죠. 트럼프의 관세 전쟁이 뭐 마무리가 되는 분위기가 있습니다. 우선 상방으로 올라갈 때는 충분히 흐름을 느낄 수 있긴 해야죠. 지금 내리는 건 너무 아깝죠. 하지만 지금 진입하기도 상당히 부담이 됩니다. 언제 급락할지는 아무도 모르니까요. 빠르게 급등한 자산은 빠르게 내려갈 수, 너무 이 기쁨에 도취되지 말고 주가의 흐름을 면밀하게 봐야 될 때라고 보입니다. 상당히 여러, 상당히 여러 미용 의료기기 회사들이 마크 비니, 미너비니가 말한 존 투에 진입한 것으로 보입니다. 존 쓰리가 될 때를 세밀하게 감지해서 거기에 대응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